자, 7번 문제는 요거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프린트에 뭐 그대로 너희가 이제 있는 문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이 사각형을 얘들아 삼각형 두 개로 쪼갤 거야. A랑 C를 이어가지고 삼각형 두 개 쪼개도 되고, 혹은 너희가 B랑 D를 이어서 얘들아 삼각형 두 개로 쪼갤 수도 있고. 마주보는 각의 얘들아 합은 몇 도인가? 180도인 거 우리가 알고 있을 거고. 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한번 구해 봅시다. 그래서 나는 이제 B랑 D를 이어가지고 BD를 이렇게 얘들아 내가 이어주게 되면 ABD 삼각형이 하나 나와 있고 BCD 삼각형이 나와서 요만큼을 내가 얘들아 세타라고 놓으면 자동으로 얘들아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돼. 그래서 ABD에서 코사인 법칙 한번, 맞니? 그 다음에 BCD에서 코사인 법칙 한번 쓸 거고 BD 길이를 L이라고 놓을 수 있도록 할게. B부터 D까지 길이가 L이야. 그럼 지워놓고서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게 되면 ABD에서 아, 이건 코사인 세타가 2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2의 제곱에 2의 제곱에서 거기서 얘들아 L의 제곱 빼준 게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구나. 너무나 유명한 연립이거든. BCD에서도 너희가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는, 야, 코사인 파이 빼기 세타가 뭔데 얘들아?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지. 그래서 마이너스 얘들아 코사인의 세타는 2 곱하기 얘들아 3 곱하기 4니까 24분의 4의 제곱에 3의 제곱하면 25에서 L의 제곱을 이제 빼게 되는 거니까 위에 거랑 아래 거가 얘들아 부호만 다르다 이 소리야. <clears throat> 그럼 위에 있는 식은 24분의 24 마이너스 얘들아 3L의 제곱인데 부호만 다르니까 내가 서로 이렇게 똑같다라고 연립해도 괜찮은 거 맞아. 그럼 분모의 24가 똑같으니까 4L 제곱이 49가 나와서 2분의 7 나오게 되겠네. L 값이 몇 나와 얘들아? 2분의 7 이렇게 나오게 돼. 아, 여기 L은 2분의 7이구나. 그러면 우리가 얘들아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려면 어차피 ABD가 내접하는 삼각형이니까 사인 세타분의 2분의 7, 사인 세타분의 2분의 7이 large R의 몇 배라고 할 수가 있어? 두 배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너희가 아, 내가 사인 세타만 구해주면 되는데 코사인 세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사인 세타 구하는 건 쉬워진단 말이지.
L 값이 2분의 7이라며. <clears throat> 그럼 너희가 얘들아 8에서 4분의 49를 빼고 분모에 얘들아 지금 8이 있는 거니까 1 마이너스 32분의 49. 그럼 32분의 32에서 49 빼지니까 마이너스 32분의 얘들아 몇 나와? 17 이렇게 나오게 되지. 아이씨, 개빡치네. 이렇게 되지. 계산 맞나? 그래서 얘들아 세타는 둔각일 텐데 코사인이 음수니까 둔각일 텐데 사인 값은 1, 2, 4분면이니까 예각일 거야. 그래서 코사인이 32분의 17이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해가지고 너희가 얘들아 요거 이거 하면은 32분의 요거야 사인이니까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딱 이렇게 하는 거. 이 정도 해볼만 하겠지 얘들아. 이건 너희한테 얘들아 맡길 수 있도록 할게. 피타고라스 써서 여기를 구하는 게 하기 싫어졌으니까 알겠니 얘들아. 32를 잘 제곱해서 17을 제곱해서 빼. 루트를 열심히 씌워 얘들아. 알겠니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아니다, 계산도 그냥 해줄게 얘들아. <clears throat> 또 어떤 친구 막 계산기 쓰고 막 이런 친구들도 있으니까. 자, 32의 제곱에서 17을 뺀 다음에 뭘 씌우는 거야? 루트를 씌울 거잖아. 그 다음에 이걸 너희가 32로 나눠준 게 얘들아 사인 세타가 되는 거 맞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32분의 요 녀석은 32에다 17을 더하니까 49가 하나 나오고 32에서 17을 한번 빼니까 얘들아 몇이 나와? 15가 나오고 루트니까 7 루트 15가 있고 32가 있는 거 맞아? 그러면 너희가 32분의 7 루트 15 분의 얘들아 2분의 7. 요 녀석이 얘들아 2r 되는 거니까 7이 이렇게 약분되면 2 루트 15분의 30인데 2로 약분되면 이거니까 루트 15분의 8이니까 15분의 8 루트 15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답에 혹시 있니? 몇 번에 있니? <clears throat> 4번을 정답으로 하자. 아이고, 이게 뭐야? 그래서 7번 마무리를 좀 할 것이고.